سبحان الله والحمد لله.
인도의 독립운동가이자 법률 정치가인 ‘마하트마 간디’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. 나는 오늘날 수백만 인류의 마음을 뒤흔든 한 사람의 최고의 삶에 대하여 알고 싶었다. 나는 이슬람이 확산되던 시기에 그들이 사용한 수단은 칼이 아니었다고 그 어느 때보다 확신하였다. 그것은 선지자의 검소함과 진실된 약속, 그의 추종자들과 교우들에 대한 열렬한 헌신, 용기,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계시였다. 칼이 아닌 이러한 그의 인품으로 발판을 마련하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. 나는 선지자의 정기를 덮으며 이 위대한 일생에 대하여 더 읽을 것이 없다는 사실을 안타까워하였다.